평택 통합 30주년을 기념하는 EVERYONE 축제가 지난 10월 24일부터 26일까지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성화 봉송으로 시작된 이번 축제는 3만여 명의 시민이 함께하며 세대와 지역을 아우르는 대화합의 장으로 펼쳐졌습니다. 축제의 시작은 개태곶 봉수대에서 열린 성화 채화식. 정장선 평택시장과 강정구 시의회 의장, 홍기원 국회의원이 참여해 평택 통합의 정신과 미래의 비전을 밝히는 성화를 점화했습니다.
평택의 미래 우수과학
성화는 평택의 과거, 현재, 미래를 상징하는 세 시민에게 전달됐습니다.
나가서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의 주역인 김창규 평택시 발전협의회 명예회장, 평택시 통합과 함께 자라온 1995년생 백서율 청년, 그리고 미래 세대를 상징하는 우수 과학어린이 장관상 수상자 덕동초등학교 이동현 학생이 그 주인공입니다.
네, 희망의 고맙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평택시가 이제 하나로 통합이 돼서 이제 미래로 나가는 그런 내일 이제 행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봉수대를 올린, 옛날에 봉수대를 올린 것처럼 성화를 이렇게 저희가 여기서 맞이해서 이제 옮겨가게 되겠는데, 그 큰 뜻을 저희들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평택시가 다시 한번 미래로 힘차게 나가는 큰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1995년 우리가 통합된 후 오늘의 평택이 이렇게 발전하기까지 많은 그 과정들을 겪었습니다. 그 통합이 바로 이제 오늘의 평택이 있기까지의 초석이 됐는데, 오늘 이 채화식을 계기로 해서 저는 100만 특례시로 가는 또 그런 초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평택시군 통합 30주년 행사를 개최하게 되는데 오늘 그 시작을 알리는 성화채화를 이곳 개태곶 봉수대 터에서 하게 된 것을 아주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저는 시군 통합되기 전에 평택을 떠났다가 이제 오랜만에 평택에 돌아왔는데 정말 많은 발전을 했고 그것이 3개 시군이 통합을 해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채화하는 이 성화가 앞으로 우리 평택시가 더욱더 발전하는 그러한 아주 의미 있는 횃불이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도 이 행사를 아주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시의 미래를 대표하는 우리 이동현 어린이 1995년 이 평택시의 그래서 지금 인사가 유명하죠.
이들이 이어받은 성화는 평택 전역을 밝히며 서부복지타운, 불악산 분수공원, 평택시청 앞 광장까지 이어졌고 브라스밴드와 길놀이패가 함께한 봉송 행렬은 시민들의 뜨거운 항호 속에 평택의 화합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25일부터 이틀간 열린 본 행사에서는 57개 팀 1천여 명이 참여한 대규모 시민 퍼레이드가 도심을 수놓았고, 평택시립국악관현악단과 정태춘, 박은옥, 라우팸의 무대가 전통과 현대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드론 나이트쇼는 평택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며 시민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안겼습니다. 폐막식에서는 평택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최정원, 박상민, 루이킴 등이 무대를 빛냈고, 가족 단위 시민들은 다양한 체험과 전시를 즐기며 함께 만드는 평택을 체감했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시민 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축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며 이번 축제를 계기로 평택이 더욱 단단히 뭉쳐 미래 100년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세대를 잇고 지역을 하나로 묶은 평택 EVERYONE 축제, 통합 30년의 의미를 되새기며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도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